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매일옥션에 회원 가입하시면 법원 경매 물건을 무료로 볼 수 있어요. 매일옥션 어플도 있답니다. 많이 등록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읍 가무리 128-1 외 1필지입니다. 사건번호 2020 타경 748, 매각기일은 2020년 10월 12일 월요일 10시였는데요. 지금 이 물건이 변경이 들어가는 바람에 아마 11월이나 12월쯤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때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한번 다시 주시고요. 청주지방법원의 충주지원에서 진행을 합니다. 이 물건 지금 주택이고요. 토지 평수는 지금 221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31평입니다. 제시외 면적은 뭐 한 3평 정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감정가 1억 8,100만 원이에요. 지금 한 번도 유찰 안 된 상황에서 진행을 하는 건데, 이제 11월이나 12월쯤에 이제 유찰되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물건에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어요. 그래서 뭐 안심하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세입자가 있어요. 예, 근데 세입자가 보증금을 다 못 받고 나가는 경우라서 명도에 조금 애로사항은 있지만 뭐 낙찰자한테 크게 문제되는 거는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좀 날짜가 변경이 돼서 이제 진행을 할 때는 또 이제 약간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철저하게 조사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물건 현장 가보시고 이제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물건이 가무리 128-1 대지고요. 그게 이제 179평이에요. 그 다음에 가무리 128-14 전인데, 예, 이 물건이 요게 41평이에요. 이 물건은 가무제 마을 남쪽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, 네, 뭐 크게 계획관리 지역이고 문제 없으니까 진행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현장 가보시고, 예, 진행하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